이웃님들 드디어 갔어요. 저희 가족이 뷔페 전문가로서 그동안 많은 분들께서 추천해주시고 저 또한 오픈과 동시에 엄청 기대를 했었던 국내 최고가 뷔페 크랩 오십이를 포동이와
호동아 들어가 봤어?
한쪽 빨간색, 한쪽 흰색.
함께 방문했어요.
와, 와, 활발하더라, 불빛이.
어.
크랩 오십이는 해산물 전문 뷔페로 삼성동 오십이 층에 위치하고 있어서
우리 그때 잠수인 타고 갔을 때랑 또 느낌 완전 다르다, 그지?
몇 시까지?
뷰가 아주 멋졌어요.
아홉, 아홉 시까지 아닌가요?
시작하기 전부터 끝나는 시간을 걱정합니다.
야, 무서워?
어. 앉아봐, 무섭다니까.
<laughs> 아, 진짜?
너무 높아서 생각보다 무서운가 봅니다. 밥 먹기 전 기념사진부터 찍었어요.
야, 하나도 안 된다. 와, 소름 돋는다.
크랩 오십이는 일 인당 이백오십 달러로 현재 환율로 계산했을 때 약 삼십오만 원. 국내에서 가장 비싼 뷔페예요.
야, 스키야키 고기 봐.
원하시면 테이블 번호 말씀해
맛있겠다.
하나하나 음식의 퀄리티가 예사롭지 않았어요. 특히 해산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양한 해산물들을 즉석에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말이 안 된다, 이거는. 우와.
처음 가본 곳이라 음식을 뜨기 전 어떤 음식이 있는지 먼저
네, 구워주고. 다 비싸.
어?
살펴봤습니다.
어. 성게야.
누가 골라는 거야?
<gasps>
가서 먹고.
야, 이거 진짜 눈호강 제대로.
나 무겁다 이거.
어. 우와, 이거 뭐야? 이게 그냥 나오는. <gasps>
그냥 제공되는 해산물의 양이 이 정도입니다.
와. 음, 와, 와,
진짜 행복하다, 나 진짜.
음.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